유튜브 성경통독 나의 사랑하는 책 할렐루야 이창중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재앙과 전염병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열왕기상 1장에서부터 3장까지 읽겠습니다. 서찬석 안수집사의 낭독입니다. 1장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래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밭으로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구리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하리다운 처녀를 구하던 중수넴 여자 아비삭으로도 왕께 데려왔으니, 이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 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학기세 아들 아도니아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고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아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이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모이와 레이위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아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아가 게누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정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분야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정하지 아니하였더라. 나단이 솔로몬의 어머니 파세바에게 말하여 이르되, 학기세 아들 아도니아가 왕이 되었음을 듣지 못하였나이까? 우리 주 다윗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이제 내게 당신의 생명과 당신의 아들 솔로몬의 생명을 구할 계책을 말하도록 허락하소서. 당신은 다윗왕 앞에 들어가서 아류기를, 내주 왕이요, 전에 왕이 여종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의 한절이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런데 아도니아가 무슨 이유로 왕이 되었나이까 하소서. 당신이 거기서 왕과 말씀하실 때 나도 뒤어들어가서 당신의 말씀을 확증하리이다. 바세바가 이의 침실에 들어가 왕에게 이르니 왕이 시민을 거슴으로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 들었더라. 바세바가 홈을 굽혀 왕께 절하니 왕이 이르되 어찌 되미냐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의 한절이라 하셨거늘. 이제 하도니아가 왕이 되었어도 내주 왕은 알지 못하시나이다. 그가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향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사령관 요압을 정하였으나 왕의 종 솔로몬은 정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주 왕이여 온 이스라엘이 왕에게 다 주목하고 누가 내주 왕을 이어 그 왕위에 앉을지를 공포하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주 왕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나와 내 아들 솔로몬은 죄인이 되리이다. 바세바가 왕과 말할 때 선지자 나단이 들어온지라. 어떤 사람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 나단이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왕 앞에 들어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왕께 절하고 이르되 내주 왕께서 이르시기를 아도니아가 나를 여왕이 되어 내 왕위에 한 줄이라 하셨나이까. 그가 오늘 내려가서 수소와 살찐 송아지와 양을 많이 잡고 왕의 모든 아들과 군사령관들과 제사장 하비아다를 청하였는데 그들이 하두니아 앞에서 먹고 마시며 하두니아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나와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왕의 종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 하였사오니 이것이 내주 왕께서 증하신 일이니이까. 그런데 왕께서 내주 왕을 이어 그왕위안질 자를 종에게 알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다위당이 명령하여 이르되 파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하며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홀굴를 땅에 대고 조라며 내주 다윗 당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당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세에 태우고 기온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불나파를 불며 솔로몬 왕은 반세수를 하옵소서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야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주 왕과 함께 계심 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주 다윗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당의노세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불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불라파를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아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불납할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효나단이오는지라 아도니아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하도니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다윗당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와 그레사람과 블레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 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머리가 그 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하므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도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에 왕이 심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 안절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아와 함께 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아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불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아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재단 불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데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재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함에 솔로몬이 이르기를 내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2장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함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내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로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수루야의 아들 교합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네레 아들 하브 넬과 예들의 아들 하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띤뒤와 바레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수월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레의 아들들에게 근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울인 베냐민 사람 게라야들 시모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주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하할지니 그의 백발이 빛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호황이 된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한 이라. 핫기세 아들 하도니아가 솔로몬의 어머니 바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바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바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종을 구절하지 마옵소서. 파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곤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순애여자 하비삭을 내게 주어 하늘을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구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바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바세바가 이에 아도니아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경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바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구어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구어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냅 여자 하비삭을 하도니아에게 주어아내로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하도니아를 위하여 수냅 여자 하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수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구하옵소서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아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위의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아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아를 쳐서 죽였더라. 왕이 제사장 하비아다에게 이르되 내 고향 하나도쓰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귀를 메었고또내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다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흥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교합에게 들림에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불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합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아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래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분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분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는 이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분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 이리 내게 대답하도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하여 그를 죽여 묻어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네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흐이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네리아들 하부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데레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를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임에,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요야다야 델푸나야를 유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하비아다를 대신하게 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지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시므이가 호왕께 대답하되 이 말씀이 주사오니 내주 왕의 말씀대로 종이 그리하겠나이다 하고 이에 날이 오래도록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3년 후에 시므이의 두 종이 가두왕 마아가의 아들 하기스에게로 도망하여 간지라 어떤 사람이 시므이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종이 가드에 있나이다 시모이가 그 종을 찾으려고 일어나 그의 나귀의 한 장을 지우고 가드로 가서 아기스에게 나아가 그의 종을 가드에서 데려왔더니 시모이가 예루살렘에서부터 가드에 갔다가 돌아온 일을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한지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모이를 불러서 이르되 내가 너에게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게 하고 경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분명히 알라. 내가 밖으로 나가서 어디든지 가는 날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도 내게 말하기를, 내가 들은 말씀이 좋으니이다 하였거늘, 내가 어찌하여 호와를 두고 한 맹세와 내가 네게 이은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느냐? 왕이 또 시무이에게 이르되, 네가 네 마음으로 하는 모든 악, 곧내 아버지에게 행한 바를 네가 스스로 안하니, 여호와께서 내 악을 내 머리로 돌려보내시리라. 그러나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인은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에게 명령하에 그가 나가서 시무이를 치니 그가 죽은지라. 이에 나라가 솔로몬의 손에 견고하여 지니라. 삼장 솔로몬이 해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하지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양하더라. 이에 왕이제사하러 기부온으로 가니 거기는 상당히 큼이라. 솔로몬이 그제단에 일천 본제를 드렸더니 기부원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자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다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서낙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함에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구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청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나미고 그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구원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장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누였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전 먹이려고 일어나 본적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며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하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사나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하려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인 이라 함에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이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선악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한 것처럼 이 시간 우리가 지혜의 말씀되시는 예수님을 바라고 구합니다 주님의 자비와 공유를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이 시작되는 성광교회 부목사 이창준, 낭도의 서찬석 안수 집사였습니다.